안녕하세요. 당신의 하루에 꼭 필요한 투자 파트너 니즈원입니다. 오늘은 신성델타테크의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들이 있어서 내용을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신성델타테크는 지금 바닥권 삼만 구천 원에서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구만 사천 원이니까 대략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지금 십일월 십삼일 이 구간에서부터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지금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엄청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 상황이고요. 이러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에 관심이 많이 생기실 텐데요. 최근에 보유하신 분들은 거의 다 수익권에 있으신 상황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주가가 상승할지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오늘 주요 이슈 분석과 차트 분석을 통해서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 향후 얼마나 수익을 더 챙기실 수 있으신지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니까요. 신성델타테크 앞으로 더 이슈가 돼서 강력한 상승 나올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자, 지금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요, 아주 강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최근 조정을 이렇게 마무리해주면서 추가적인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어제 오늘 특히나 강한 상승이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단번에 전고점 구간을 뚫어내면서 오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 상태고요. 주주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올라가고 있는 이슈를 말씀을 드리게 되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전도체와 관련된 이슈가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이슈 속에서 지금 주가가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금 강력하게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고, 내용은 지금 퀀텀에너지 연구소에서 지속적으로 초전도체와 관련된 특허를 출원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퀀텀에너지 연구소에 대한 지분 투자 이력으로 초전도체 테마와 엮이면서 강한 매수세가 몰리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분 투자했던 이력이 나오면서 초전도체 테마에 엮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퀀텀에너지 연구소는 상온 상압 초전도체 개발을 주장하며 국내외 과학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중요한 건 국내만이 아니라 국내외 과학계에서 이목을 집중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 이야기는 결국에는 지금 수급적인 쏠림이 강력하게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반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신성델타테크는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을 통해서 퀀텀에너지 연구소에 투자하며 초전도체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다고 하죠. 지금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이 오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퀸텀 에너지 연구소는 지속적으로 초전도체 관련 특허를 출원하며 기술력을 입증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 지속적으로 이 기술력을 입증하려고 한다고 하잖아요. 지금 앞으로도 초전도체 관련된 이슈가 계속 나올 것이다. 특허로 나오든 아니면은 어, 기술력을 입증하는 부분으로 나오든 계속해서 나올 텐데, 이때마다 신성델타테크의 주가는 더 달릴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결국 오늘 신성델타테크는 초전도체 테마의 영향으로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인 겁니다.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대한 기대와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오늘 이제 초전도체 이슈로 계속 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마무리가 된 이런 이슈들은 초전도체와 관련된 이슈들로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고점까지 치고 올라왔지만 다시 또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건데 엄청 강한 테마라는 거예요. 지금 초전도체 테마가. 그러니까 이 부분 꼭 잊지 말고 계속 보셔야 되고, 다만 이거는 지금 뭐 실적으로 이어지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좀 봐야 되는 이슈다. 장기적으로 기술력을 입증을 할 때마다 이렇게 이슈가 되면서 주가 흐름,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갈 거니까 이런 흐름들을 계속 좀 보셔야 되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사실상 가전제품 관련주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발표한 내용이 뭐냐면 시니어 돌봄 로봇 레미 씨이에스 혁신상을 수상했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 내용이 나오면서 지금 십일월 십삼일부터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십오일에 지금 혁신상을 수상했다라고 하잖아요. 이천이십오 씨이에스에서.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강력한 흐름이 가전제품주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이 부분을 계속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에이아이와 인공지능 로봇 관련된 흐름들이 시장에서 거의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이 로봇 관련된 거를 세상에 드러낸 겁니다. 그러니까 노출시켰다고요. 이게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세상의 이치 자체는 노출이 되면 호응을 이끌게 되고, 이런 것들이 반응이 나오면서 성공과 실패 이런 부분들이 결정이 되잖아요. 근데 지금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시니어 돌봄 로봇을 씨이에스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귀엽게 생겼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씨이에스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고령화 사회에서 돌봄 패러다임을 바꿀 시니어 돌봄 로봇으로 이미 수상까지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세상에 나타난 거예요. 새로운 로봇이. 심지어는 시니어, 시니어 시장의 돌봄 로봇이라는 거죠. 사실 이것과 관련된 지금 고령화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글로벌적 고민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거의 사실상 이게 노벨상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혁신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고령화 이슈를 해결할 수 있는 이런 로봇이다. 그러니까 지금 그냥 일반 가전제품 관련주였다가 앞으로는 에이아이 가전 관련주가 된다는 거죠. 이 에이아이가 앞에 붙는 겁니다. 예전에 뭐 아이티 붐 이런 거 이룰 때 아이티만 붙이면 다 급등이 나왔었는데 지금 신성델타테크 앞에는 지금 에이아이가 완전 치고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에이아이 가전이라는 테마가 또 하나 만들어진다. 이거는 괄호를 열고 로봇, 인공지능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죠. 결국 지금 신성델타테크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왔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조금 더 내용을 깊게 보면 지금 앞에 말씀드린 거랑 비슷해요. 지금 가정용 시니어 돌봄 레미는 고령자의 일상생활을 혁신적으로 돕는다고 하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주목받으면서 수상을 했고, 고령화 사회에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노력과 기술력이 국제무대에서 인정받은 성과이다. 자, 결국에는 노년층이 겪는 신체적, 인지적, 정서적, 사회적 변화를 돕기 위해 개발된 거고요. 사용자의 필요에 맞춘 필수 서비스와 기능을 제공하여 독립적이고 만족스러운 생활을 지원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사용자의 실시간 정보를 수집해서 사용자의 행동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필요한 서비스를 선제적으로 제공한다고 하는데, 이게 결국 가장 핵심이죠. 인공지능이 필요한 부분인 겁니다. 로봇이 어, 시니어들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이러한 뭐 돌봄 제공자나 아니면 친구라던가 자녀, 그리고 의료 전문가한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혁신이죠. 인공지능이고. 이런 로봇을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만들어서 씨이에스에서 수상을 받았다라는 거고요. 레미는 다가올 초고령화 시대의 노인들이 건강하고 독립적으로 살 수 있도록 개인 맞춤형 돌봄을 제공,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및 생활지원 서비스도 제공, 그리고 사회와의 유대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전통적 돌봄 시스템을 보완하고 사용자 및 보호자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사용자는 결국 고령화, 뭐 독거 노인들일 수 있고, 그리고 보호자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 하잖아요. 우리 지금 세상이 이렇게 혁신되면서 가장 많은 소비가 진행되는 건 항상 이런 삶의 질이 높아지는 데 많이 소비들을 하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지금 얘는 이 레미라는 로봇은 보호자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요소로 벌써부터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만큼 앞으로 이 수요라는 게 높아질 수 있죠. 또 초고령화 시대잖아요. 초고령화 시대에 노인들이 건강하고 독립적으로 살 수 있대요. 그러면 효도 상품이 되겠죠. 우리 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효도에 많이 목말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상품성에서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초기 시장을 선점을 할 수 있는 게 지금 신성델타테크라는 거고, 보시면 이동환 대표는 이번 씨이에스 혁신상 수상은 당사의 첫 로봇 제품이 시장에 등장함과 동시에 글로벌 혁신의 가치를 인정받은 상징적 의미를 가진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처음으로 가전제품 하던 회사가 에이아이 로봇을 선보였다는 겁니다. 즉 수면 위로 이 로봇이 올라왔다는 거죠. 이런 게 지금 가장 중요하다. 아무도 모르고 있던 이런 시장 속에서 지금 이제 떠올라 온 겁니다. 그러면 많은 투자자분들 여기에 관심을 갖겠죠. 이게 진짜 가장 핵심적인 요인인데, 자, 가전제품 회사가 에이아이 가전 회사가 됐어요. 그러면 앞으로 투자 포인트가 생기겠죠. 그리고 이 레미 관련해서 이제 출시 시기 조율이 되고 어느 정도 매출 규모 예상이 시작될 텐데요. 이 예상 자체가 시작되는 순간 외부 투자자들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있겠어요? 뭐 당연히 국민연금 같은 국내 기관은 당연히 들어올 수 있겠고, 뭐 해외 펀드, 어, 네, 사모펀드 이런 데서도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분을 확보할 거예요. 뭐 국민연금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보유해줘도 주가 상승은 엄청나게 크게 나올 거고, 그리고 이런 사모펀드나 해외 펀드에서 들어오면서 또 십 퍼센트 정도 확보해주면 또 주가는 엄청나게 상승하겠죠. 이러한 흐름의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가. 그래서 매우 중요한 이벤트라는 걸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 신성델타테크 계속해서 관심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신성델타테크 앞으로 얼마나 오를 건지 그 부분을 우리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좀 확대를 해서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오늘 엄청나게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오일선이 아직 추세선을 살려놓은 상태에서 강력하게 주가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 종목이 오를지 떨어질지 지금 당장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일단 올라갑니다. 계속 이런 흐름들을 일단 일 차적으로 생각하시고, 그러면 어디까지 갈 건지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 사실상 위쪽에 지금 매물대가 거의 없다. 매물대가 가장 강했던 구간들이 이런 구간이, 이런 구간을 지금 뚫어냈잖아요. 이 위에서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매물대에 대한 고민을 지금 크게 할 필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럼 이제 뭘 고민해야 되느냐, 그나마 있는 매물대는 어딜까? 자, 그 매물대가 지금 바로 여기 십만 원 구간인데요. 지금 찾을래야 찾을 만한 그 매물대 구간이 여기라는 겁니다. 지금 십만 원 부근에 거의 근접했었잖아요. 구만 육천육백 원까지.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지금 조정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보여줄 수가 있는데, 지금 일단은 여기 십만 원을 바로 돌파는 못할 수도 있어요. 이런 주가 흐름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결국 조정이 나오게 되면 여기 있는 오일선이 이렇게 치고 올라올 거잖아요. 그러면 대략 요 정도 구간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 내일 나오면 여기까지도 나올 수 있겠고, 그 다음날 조정이 나오면 여기, 그 다음에는 여기까지 나온다는 겁니다. 결국 이 추세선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어, 상승을 만들어낼 거고요. 다만 이제 우리 신성델타테크 관련해서 주주분들 다 수익권이시겠지만 중요한 건 어디서 샀는지가 중요해요. 이런 데서 샀는지, 아니면 뭐 오늘 시초가에 샀는지, 어제 시작도 하기 전에 샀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지금 여러분들 어디서 사셨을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건 여기서 사셨거나 여기서 사셨거나 이렇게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삼 번에서 산 이 투자자분들은 매물대가 얼마 없지만 지금 여기 위에 십만 원대에서 그나마 매물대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십만 원대 오면 이 삼 번대 급등할 때 사서 지금 간당간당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매도를 하실 고민을 크게 하셔야 됩니다. 삼 번에 계신 분들은 매도에 대한 고민들까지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뭐 올라가자마자 매도를 해라가 아니라 일단 이 십만 원 구간에서 터치를 딱 해주고 여기서 조정이 나오려는 모습이 나오려고 할 때는 이런 타이밍이 나오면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마찬가지 이 번에 계신 분들은 이제 이 십만 원대 구간에서는 분할 매도를 좀 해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서 한번 한 차례 이렇게 꺾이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팔만 원이나 아니면 오일선 구간까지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지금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는데 이게 다 반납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너무 허탈감을 느끼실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허탈감을 느끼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분할 매도 수익 챙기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밑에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들은 진짜 걱정하실 게 없죠. 너무 좋은 단가에서 매수를 해놓고 이렇게 올라온 거기 때문에 매도 고민 크게 할 필요 없다. 지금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사실상 진성 투자자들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 투자 매수 포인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말 어디서 투자했는지가 진짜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거, 어, 인식들을 좀 해주시고, 일단은 여기 일 번, 그리고 여기는 이 번, 그리고 고점에서 잡으신 분 삼 번, 이렇게 다시 한번 매겨보면 삼 번에 계신 분들은 매도, 그리고 일 번에 계신 분들은 분할 매도, 그리고 이 번에 계신 분들은 지속 홀딩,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 어디서? 여기 십만 원 구간에서. 그나마 일 차적인 구간이 이 구간이니까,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기 오일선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치고 가면 십만 원 돌파 나오고 십만 원 위에까지 이렇게 치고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 매수하신 포인트에 따라서 가시면 되는데요. 자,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우리 투자자분들 사실 이런 구간에서 사신 분들 지금 좋은 종목을 너무 어려운 구간들에서 사신 거잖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드시는 그런 기회 잡으시는 건 좋은데, 우리가 투자를 하시는 거니까 저는 기왕이면 이런 자리들에서 좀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화살표가 뭐냐면 제가 활용하는 AI알고리즘 신호인데요. 어, 바닥 매수 타점을 잡는 신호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신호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수익을 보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수 있으니까 지금 무료로 나눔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이 알고리즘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지금 여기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한번 연락을 주셔가지고, 어, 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피피티에 정리를 좀 잘 해놨고요. 어, 이 알고리즘 신호 세팅법만이 아니라 이것과 관련해서 활용할 수 있는 이 주 스윙 매매법까지, 기법까지 이렇게 제가 같이 넣어놨으니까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 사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내는 거는 너무나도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이 주마다 대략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만 원 사면은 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수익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매매법이다라는 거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어, 이 번호로 문자 칠 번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무료 나눔이니까 무조건 받아가세요. 이거 안 받아가셨다가 그냥 어, 또 어디서 매수하지 이런 고민하시다가 이런 고점에서 사서 물리지 마시고 꼭 이번에는 기회 한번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제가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신성델타테크 차트를 봤는데 주봉 차트 한번 보자고요. 네, 제가 앞에서 일봉에서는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주봉인데요. 주봉에서 보시게 되면 지금 이미 제가 매물대 선을 그어놨어요. 근데 보시면 매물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위쪽 구간은, 이 바닥 구간 육만 원대 구간에서 지금 매물대가 매우 많기 때문에 이 위에서는 사실상 주가 매우 가볍게 움직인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거랑 동일한 관점입니다. 보시게 되면 일단 십만 원대 구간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은요, 어느 정도 조정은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조정 구간이 나오게 되면 주봉상으로도 지금 오일선이 이렇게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까지 조정은 나올 수 있고요. 다만 이 조정 구간까지 닿게 되면 그 이후에 한 번 더 이제 뚫는 시도들 나오겠죠. 이런 흐름들이 나오기를 기대를 해주시면 되겠고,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 바로 윗구간인 십이만 원 구간대까지도 강력하게 이렇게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은 생각하시면서 보유해 나아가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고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어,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분할 매도를 십만 원대에서 하시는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십이만 원 구간에서 분할 매도로 좀 진행하시는 거, 이런 방향으로 좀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바닥권에서 잘 매수하신 분들은 사실 여기 십오만 원, 뭐 십사만 원 구간이 다음 매물대가 될 텐데 이런 구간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거의 매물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강력하게 뚫고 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미 이 바닥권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 조정 암만 이렇게 나와도 무섭지가 않습니다. 기다렸다가 다시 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여기 십팔만 원까지도 뚫어주는 흐름 분명히 기대할 정도로 강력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니까 보유하시면서 가시도록 하시고요. 다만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수하신 분들 있죠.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 정도까지만 조정이 나와도 아마 많이 불안하실 거예요. 왜냐면 수익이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여기가 지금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구간이니까 어, 여기 강하게 치고 갔다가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대략 한 두 배 정도 수익 나다가 지금 반토막 나는 거거든요. 그 정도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견딜 수 있는 투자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 다만 여기 대략 한 오만 원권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 가면 이백 퍼센트 수익이란 말이죠.
이백 퍼센트에서 여기 십만 원대까지 떨어져 봤자 그렇게 크게 겁나지 않는다. 백 퍼센트예요. 사실 백 퍼센트 넘어가면은 수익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어차피 복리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오 퍼센트 올라도 바닥권에서 매수한 사람한테는 뭐 예를 들면은 삼만 원 보유자라고 치죠. 그러면 십만 원에서 오 퍼센트가 움직였어요. 그럼 얼마가 될까요? 오천 원이 오른 거겠죠? 여기 삼만 원 입장에서는 오천 원이 오 퍼센트가 오른 게 아니라 지금 몇 프로인가요? 거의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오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바닥권 매수자분들은 사실상 여기서 떨어지던 올라가던 그렇게 체감은 크지 않다. 네, 오히려 올라갈 때 체감이 더 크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바닥에 잡는 거 앞으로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고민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 알고리즘 신호 이렇게 나오는 데서만 어느 정도 매집을 한 다음에 상승세 먹으셔도 됩니다. 이 AI알고리즘 제가 오늘, 어, 공일공 구칠오이 구일칠구 번으로 숫자 칠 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공을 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매월 복리 방식 수익으로 육 개월 만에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시장이 강력하게 상승이 나올 것 같아서 제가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뭐 종목들 사서 이렇게 수익을 내주는 그런 프로젝트는 아니고요. 지금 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테마주들 앞으로 강하게 움직일 거다란 말이죠. 이런 종목들을 한 달에 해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를 추천을 드릴 건데 양 기관의 매수세가 포착된 테마주들 위주로 할 거고요. 두 개에 세 개 종목 추천드려서 한 종목당 뭐 대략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나오는 급등주들, 이런 종목들을 공략을 할 거니까 어 뭐 수익률로 보면 월 최소 백 퍼센트 정도는 가능할 것 같고요. 일단 이런 백 퍼센트 이상의 이런 수익률을 얻어갈 수 있는 종목들, 테마주들을 하다 보니까 투자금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에 맞는 이런 수익 실현과 리스크를 대응해 나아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큰 자금 아닌 만큼 지금 시드머니에서 백만 원 정도만 뚝 띄셔서 이렇게 좀 같이 진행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복리 수익 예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일 개월 때 백만 원으로 시작하시면 다음 달에 이백만 원이 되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수익금을 빼지 않고 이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사백만 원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서는 또 사백만 원을 이렇게 다시 재투자해서 팔백만 원, 이렇게 매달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만들어가는 컨셉을 진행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만 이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면 그 돈은 빼셔도 됩니다. 빼셔도 돼요. 회수를 하셔도 되는데, 어, 일단은 두 배의 이 백 퍼센트 수익금은 계속해서 넣어주셔야 육 개월 때 삼천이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육천사백만 원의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지금 계좌가 이렇게 마이너스가 좀 심하신 분들은 제가 이번에 이 급등주 테마 계속해서 공략하면서 이런 복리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방법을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좀 보여드릴 거예요. 백만 원이라는 금액은 사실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제가 투자자분들, 어, 다시 한번 좀 주식시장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흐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진행하려는 프로젝트고요. 일단은 체계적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공을 드릴 거니까 어 뭐 좀 리스크가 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는 그렇게 크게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시장 상황에 맞는 최고의 매도 타점을 제가 안내를 드릴 거고, 매수 같은 경우는 일 차, 이 차 체계적인 분할 매수를 통해서 진행을 할 거니까 안정적으로 진행해서 리스크까지 관리한다 보시면 되겠고, 이 원칙만 제가 안내드린 대로 잘 따라와 주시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손실이셔도 상관없고 뭐 자금만 많이 가져오시지 않으시면 되세요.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해야지만 가능한 종목들로 진행하니까 이 돈 조금 소액만 떼어서 같이 진행하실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희망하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이 번호 연락주세요. 공일공 구칠오이 구일칠구 번으로 프로젝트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프로젝트 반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링크랑 입장 방법 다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